대한민국 스포츠 서포터 K사이클, 오늘도 광명 스피돔에서 함께하겠습니다. 제36회 3일차 1호 경륜 제8경주 출발했습니다. 4번 박민호 선수가 책임 선두로 나섰습니다. 뒤쪽으로 1번 김일규, 2번 주현욱 선수 이어서 5번 윤진철, 3번 박윤아, 7번 김호준, 6번 최부건 선수가 4코너로 향해 갑니다. 외선에서 탐색전 가세하는 5번 윤진철 선수입니다. 대열 선두로 나서는 5번 윤진철, 대열 선두가 되는 5번 윤진철 선수, 바깥쪽에 3번 박윤아 선수가 있습니다. 5번 윤진철 선수 뒤쪽 자리로 들어서는 3번 박윤아, 따라 들어서는 7번 김호준 선수입니다. 대열 마지막에 있던 6번 최부건 선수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다시 외선 빠져나오는 4번 박민호, 뒤쪽으로 2번 주현욱 선수도 탐색전에 가세합니다. 대열 세 번째로 들어서는 4번 박민호 선수가 94점대 득점으로 기량 앞서 있습니다. 이번 회차 연일 4위에 머물면서 아쉬웠던 4번 박민호 선수, 현재는 대열 여섯 번째가 됐습니다. 대열 두 번째에 있는 3번 박윤아 선수 금토경주 모두 추입으로 입상을 했습니다. 오늘 우승까지 노려볼 수 있을지. 선두 여전히 5번 윤진철 선수입니다. 외선 타고 있는 2번 주현욱 선수가 대열 네 번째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어제 주춤했던 2번 주현욱 선수, 하지만 금요경주 마크로 2위 입상 가져갔습니다. 선두의 도안 주로 벗어나면서 빠르게 선두로 올라서는 7번 김호준 선수입니다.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 광명 제8경주 7명의 선수들이 타종선 향해 갑니다. 선두로 올라서는 5번 윤진철, 트랙 상단에서 움직이는 3번 박윤아 선두로 올라서고 있습니다. 박차를 가하는 3번 박윤아, 4코너 지나 그대로 한 바퀴 선행 승부. 3번 박윤아, 뒤쪽 따라가는 4번 박민호, 이어서 바깥쪽으로 2번 주현욱, 안쪽으로 7번 김호준 선수입니다. 3번, 4번, 2번, 7번, 3번, 4번, 2번, 7번, 6번 선수가 4코너로 향해 갑니다. 바깥쪽으로 일찍이 빠져나오는 2번 주현욱, 선두 3번 박윤아, 4번 박민호 선수의 추입, 4번, 3번, 4번, 3번, 4번, 3번 선수가 마지막까지 접전 속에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4번 박민호 선수가 우승을 거머쥐었을지 정확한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